정말 우리는 규탄하고 투쟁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본질은 명확합니다. 역대 일본 자본들은요, 70년대 한국에 진출해가지고 80년, 90년대 우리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낮은 임금을 올리고 인간다운 대접을 요구하면 동남아시아로 뜯었습니다. 그곳에 가서 다시 생산을 가동을 했습니다. 동남아시아 노동자들을 또 수탈했습니다. 또 그 공장을 뜯어서 남미로 갑니다. 이런 일본 자본의, 외국 자본의 탐욕에 맞서서 투쟁하는 것은 정당합니다. 지금 멀쩡한 현장을 천안 공장으로 이전해가지고 생산을 계속하는 이 낡은 수법, 뻔한 수법, 불법적인 행각에 대해서 서울 시민과 함께 규탄하고 반드시 이 산켄 자본을 이 불법적인 폐업과 노동 탄압을 우리가 철회시키고 우리의 현장을 지켜냅시다. 지금 이 LG 자본이 여의도에 있는 우리 청소노동자 40, 50명을 탄압하고 있는 거 잘 아시죠? 너무 부끄럽습니다. 정말. 이게 대한민국 재벌의 정말 이 탐욕이자 진면목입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힘냅시다. 올해 민주노총의 투쟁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바로 민주노총 투쟁의 최선봉이 우리 한국산연 동지들의 투쟁입니다. 이제 4월, 5월 구조조정 투쟁, 또 5월, 6월에 최저임금 투쟁, 6말 7초의 비정규직 총궐기로 우리 투쟁을 엮어내고 이것을 11월 민주노총의 총궐기 총파업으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 투쟁의 핵심이 바로 우리 동지들의 투쟁입니다. 민주노총의 임원으로서 앞으로 동지들과 자주 만나고 머리를 맞대고 투쟁을 기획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지들, 자랑스러운 우리 산연 동지들, 동지들의 이 노동 탄압에 맞선 투쟁이 밀리게 된다면 우리 민주노총의 투쟁은 전망이 없습니다. 동지들이 그 선봉에 있습니다. 조금만 힘내고 민주노총 금속노조와 함께 우리 이 투쟁 승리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투쟁! 네. 투쟁! 고맙습니다.
없는 억울한 심정들을 10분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니, 기업이 기업 경영상 어렵고 정말 힘이 든다면 정말 경영 활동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사업을 실패를 했다면 그 회사는 문을 닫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수출 자유무역지역에 있는 한국산연이라는 한국산켄이라는 공장은 지난 47년 동안 계속 적자밖에 낼 수 없는 구조를 가지고 왔었습니다. 외투기업의 특성상 흑자를 보게 되면 많은 세금을 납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국산연은, 한국산켄전기는 계속적으로 적자 구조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형태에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산연에서 많은 수익을 가져갔다고 저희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의 첫 번째는 국가에서 각종 법인세 등을 비롯한 각종 세금들을 혜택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지난 47년간 그 세금 혜택만 받아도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또한 각종 임금을 통해서 노동자 임금 착취를 통해서 수많은 이윤을 일본 본국으로 가져갔습니다. 두 번째, 한국산연은 지금까지 일본 본사에 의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사업을 했고 생산을 해왔던 공장입니다. 그런 공장이 하루아침에 문을 닫게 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본사가 주장하는 것처럼 과도한 누적 적자로 인한 것입니다. 여기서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생산만 하면 적자의 물량이 배치됐고 지금까지 단 한 차례 제대로 된 투자도 없으면서 이 공장이 제대로 가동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4년 전 저희가 지방노동위원회와 중앙노동위원회 통해서 부당해고 판정을 받고 복직을 하면서 회사와 합의를 했습니다. 생산 재가동에 대한 그 어떤 절차를 진행하겠다, 생산 재가동의 준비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고용에 대한 심각한 문제가 발생 시 노동조합과 합의를 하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산켄전기 본사는 저희에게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었습니다. 심지어 일본 본사 홈페이지에 한국 산연 공장을 폐쇄하겠다고 그 이틀 전날 저희하고 고용 안정을 위해서 매월 교섭을 하겠다고 합의서까지 적었습니다. 이렇게 합의서 적고 이틀 만에 저희는 공장으로 쫓겨나야 되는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 공장 그 결정이 잘못됐다고 저희가 외쳤고, 그것을 철회시키기 위해서, 그것에 대해서 정당하게 이 공장이 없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저희는 교섭을 요구했으나 그 교섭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국 산연에 지금까지 왔던 재임했던 사장들은 LG 출신들의 사장들이었습니다. 실제 이명준 대표도 또한 LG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LG 출신들이 한국 산연에서 와서 한 것이라고는 사업부 철수와 정리해고 구조조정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일본 산켄전기는 지난 수십 년간 한국 산연을 없애기 위해서, 한국 산켄을 없애기 위해서 사업부 철수와 구조조정, 정리해고밖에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 그도 그 시간 동안 수십 년간 그래도 공장 한번 살려보겠다고 최저임금의 수준의 임금을 받아가면서 그렇게 공장을 지켜왔습니다. 4년 전 부당해고 판정을 받고 이제는 좀 더 괜찮겠지. 이제는 본사도 조금 달라지겠지. 일본 자본이 아무리 악랄하더라도 한국법이 그렇게 부당해고 판정을 했는데 또다시 이런 불법을 저지를지 저희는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일본 산켄전기가 한국 공장을 한국인들 얼마나 가볍게 보고 정말 자기 발바닥 때만큼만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명준 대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산연의 사장을 모두 추천하고 임명까지 가능했겠다는 것은 이명준 대표가 그 사람들을 추천했고 그 사람들이 다 한국 산연 사장으로 왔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여기 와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은 이 사태의 책임이 이명준 대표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산연의 부실 경영을 초래하겠고 그 부실 경영을 만들게 한 사장을 임명하게끔 만든 사람이 이명준 대표입니다. 그러면 그 사장을 임명한 사람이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그래서 이 건화빌딩 앞에 나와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아무 힘이 없는 허수아비 사장들이 아니라 그 사장들을 선임하고 그 사장을 할 수 있게끔 만든 사람이 실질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이명준 대표고 산켄전기 코리아의 대표였습니다. 또한 이명준 대표는 파워 일렉트릭 디바이스라는 LG와의 합작법인을 새로운 사장으로 임명되어 있습니다. 일본 본사에서도 이명준 대표가 얼마나 한국인들을 차별하고 길거리 내쫓는 앞장을 섰던지 오히려 이번에 승진하게 됐다고 합니다. 같은 노동자로서, 같은 한국인으로서 자기 민족의 같은 국민들은 길거리에 내쫓아가면서 자신은 오히려 승승장구하는 이런 불합리한, 이런 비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사람이 과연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제발 정상적인 물량을 내놔라였던 거였습니다. 정상적인 공장에서 생산을 하며 흑자를 볼 수 있는 그런 물량을 가지고 저희는 공장 생활을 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런 바람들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오로지 생산만 하며 적자의 물량을 그렇게 배치해 놓고서 그 책임을 오롯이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에게, 현장에 있는 사원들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고 이제는 그 책임을 통해 공장을 청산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신 시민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에 대한 항의를 하고 저항을 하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불법적이고 부당한 행위를 당했을 때 아무런 힘이 없다고 주저앉아 있고 포기한다면 그런 불법과 부당함은 계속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하는 것은 그런 불법과 부당한 행위에 다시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기 위해 저희가 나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두 번 있었던 일이 아니라 과거 민주노조를 세웠다는 이유만으로 위장 철수를 하려고 준비했던 산켄전기였습니다. 그래서 저항하는 여성 노동자들에게 구타와 폭언, 심지어는 임산부 폭행까지 했던 산켄전기에 대한 분노가 저희에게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산켄전기라는 자본이, 일본 자본이 아무리 세계 매출 8위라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 하나 실질적으로는 제일 추악하고 비열하고 비겁한 자본인 것입니다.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이명윤 대표가 직접 이 교섭에 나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교섭에 나서기 전까지 저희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 이렇게 나서서 투쟁하고 또다시 일본 영사관 그리고 산켄전기와 합작법인을 만든 LG까지 저희는 오늘 하루 투쟁을 벌여낼 것입니다. 거대 자본과 싸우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부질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부질없는 짓들이 모이고 그 부질없는 짓들을 하는 사람들이 모이면 큰 힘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 결과가 그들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힘이 되고 그 비겁한 행위를 막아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저희 투쟁 멈추지 않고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